안녕하세요. 김명천입니다. 출생일과 출생시 정하여 우리아이 행복만들기 2024년 2월 29일 2월의 마지막이네요. 24년 3월 1일 3월에 또 처음이 시작되고요. 자, 이틀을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뭐로 태어났어요? 개로 태어났어요. 개는 원래 법적인 거와 이렇게 조직적인 거고 이게 바지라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 또 뭐였어요? 비밀스럽고요. 좀 은밀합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하고 이거는 자기가 자기의 목표를 성취하려고 노력도 많이 하는 그런 사주예요. 근데 뭐를 갖고 태어났냐? 여기 해를 갖고, 개해, 그러니까 이건 뭘 어떻게 갖고 태어났어요? 겁재를 갖고 태어났어요. 이 개해 이렇게 하면 뭐가 안 좋다? 이 속에도 식상이 있기 때문에 남자로 태어나도 그 뭐가 조금 뭐라 그럴까, 둘이 처음에는 굉장히 재밌게 잘 노는데 나중에는 별로 좋은 결론이 없다, 이런 것이 있습니다. 가장 나쁜 거는 24년 이렇게 여기에 뭐를 까는 거? 인성을 깔았다는 거는요. 인성을 깔았다는 것은 자기 부모가 이렇게 자리가 들어온 거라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부부궁에선 그렇고요. 요새는 이제 각자 살아가는 거라 뭐 이렇게 개인 위주로 거의 많이 잡습니다. 그래서 개가 갑을 갖고 태어난 것은 벌써 무슨 기질? 상관을 기질을 갖고 태어난 부모가 조상을 파했다. 그래서 뭐 있어요? 좀 어려운 집안에서 태어났다. 요거는 뭐 있어요? 정관에서 있으니까 이 상관이 정관을 깔으면요, 이 정관을 깔으면 이 상관 기질이 더 강한 겁니다. 왜냐? 이것을 타고 올라갔고요. 이 상관 기질이 어디에서 꽃을 폈기 때문에 무슨 거, 뭐가 했다? 그러니까 여기는 다시 말하면 어떤 것을 자기의 재주라든가 이런 것을 많이 믿고 이렇게 자라나는 아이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재주에도 뭐 있어요? 꽃을 폈으니까 자기가 무엇을 뜻을 밝혀서 어떠한 기술이나 재주나 이런 쪽에서는 아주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뭐 있어요? 이게 여기에 정관이고 했으니까 이것이 올바른 길로 저희 정관, 이 상관 기질이 정관 기질을 같이 잡으면 어떻게 돼요? 이 나쁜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런 기술이나 재주나 이런 창조물이나 이쪽에서는 굉장히 뭐였어요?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벌써 뭐를 갖고 태어났다? 어떤 기술을 갖다가 창조해낼 수 있는 뜻을 갖고 태어났다. 이것도 해를 이렇게 갖고 있으니 인을, 이제 개가 인월달이니까 좀 추운데 병이 딱 떠서 갑이 병이 떴으니까 굉장히 뭐다? 좋다. 근데 뭐는 조금 안 좋을 수 있다? 눈은 조금 약간 약할 수 있다. 그러니까 시력이 좀 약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갑진 병인 계해에서 출생시가 어떤 것이 얼마나 좋냐. 그래서 여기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계해는요, 이 물 같은 경우, 물도 마찬가지. <clears throat> 임이라든가 이 수라든가 금이라든가 그 다음에 양간이라든가 이런 쪽은 너무 강하게 잡아주는 것보다 약간 약하게 잡아주는 게 더 좋습니다. 그래서 임자는 그래서 또 여기서도 똑같이 이것도 뭐 있어요? 이것도 인묘가 똑같이 인묘, 수래. 여기도 또 있어요. 그래서 자축, 자축 이렇게 되겠네요. 자, <clears throat> 그러면 자축 한번 지우겠습니다. 임자는 현재 임자는 좀 그렇고요. 계축도 좀 그렇고요. 갑인 너무 갑에 이렇게 있으니까 갑도 그렇고요. 병정무 무오 한번 보겠습니다. 무를 이렇게 잡아주면은요, 계가 뭐를 갔어요? 무를 쪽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였어요? 이거는 정관인데 정관을 해서 이 오는 여기서 뭐였어요? 편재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계 같은 경우는 자기의 올바른 길, 그러니까 자기의 뜻을 갖다가 벌써 큰 뜻을 펼치는 거죠. 큰 직책을 갖고 벌써 큰 돈을 버는 거예요. 요새는 직장 생활하던 연봉이 거의 연봉이 뭐 10억대 뭐 이렇게 되는 것이 많으니까 이런 것도 무오 그러면 여기서 인오 합하고 여기 해오 어디서 암합을 하죠. 그래서 나쁘지 않아서 무오 잡아줬고요. 여기는 양팔통 사주가 아니기 때문에요. 양팔통 사주가 아니기 때문에 잡아주는 게 좀 부드럽습니다. 여유스럽고요. 그래서 무오 이렇게 잡아서 다른 것보다는 제일 좋은 것 같아서 무오 11시 오전 그러니까 오정오죠. 정오 11시 30분부터 뭐야 1시 30분까지가 좋겠습니다. 용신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이제 지우고. 자, 정통 용신을 잡으니까 조금 계해 이것이 조금 약해요. 그런데 여기서 있는 것은 없으니까 여기서 있는 것을 좀 도와줄 수 있는 것은 뭐다? 금이 뭐였다? 용신이다. 비록 없어도 운에서 오는 거면 뭐였다? 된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또 적포 용신으로 보니까 뭐도 좋다? 목화운도 좋고 금수운도 좋고, 그 중에서 뭐가 오면 더 좋다? 금수운이 오면 자기 떼돈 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여기서 큰 직책을 안고 어디서 큰 돈을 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4년 3월 1일이에요. 24년 3월 1일은 어떻게 갑진년 병인월 갑자일입니다. 벌써 갑이 벌써 여기도 떠 있는데 여기도 떠 있어요. 그런데 두 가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갑자고요. 여기는 갑진입니다. 그럼 어떤 게 더 단단할까요? 이것이 더 훨씬 단단합니다. 왜냐? 이 속에는 흙도 있고 뿌리도 있고 물도 있고 다 있는데 여기는 찬물밖에 없어요. 다시 말하면 이것은 도화입니다. 그러니까 밤에 이게 부부가 어떻게 있어요? 따로 따로 국밥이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부부지간이 굉장히 외롭다, 안 좋다. 그런 운에서 이제 3월 1일은 그 안 좋은데 민월에 갑이 뜨고 여기서 갑이 떴으니까 본지에 이렇게 떴어요. 인묘술에 여기서도 공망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갑이 뜨고 여기서 병이 이렇게 떴으니까 뭐 있어요? 자기는 맏아들 역할을 하면서 이 위에 있는 그 형들은 아주 이제 탄탄하게 가는데 자기는 맏아들 역할을 하면서도 아주 힘겹게 가는 거고요. 이 자기 때문에 어디 가서 밑에 생활을 안 하고요. 그 왕지기 때문에 좀 어디 가서도 대장 노릇을 하고 싶어하는 운이고요. 여기는 위에 있는 형들은 욕심쟁이 이런 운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운이 되면 출생시도 누구에 맞춰주면 좋으냐? 이 아이에 맞춰서 주는 게 좋은데, 여기서 또 그 갑을 써줄 수 없고 을을 써줄 수 없고 병은 또 있으니까 써주기가 어렵고, 정묘 그러면 여기서 묘가 있으면 자묘형이라 또 안 좋고, 무진 그랬으면 자진합순대 진진형이라 어쩔 수 없이 이것도 빼고, 여기 기사 이렇게 했으면 여기서 기사 그러면 여기서 보면 이렇게 기사 이렇게 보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기 입장에서는 어떻게 처음엔 여기 만났다가 두 번째 만나는 그런 운이 됩니다. 그렇지만 이 갑에서는 뭐 있어요? 자기 앞에 자기 여자가 있고 자사 암 앞에서 들어오니까 이거는 갑에서는 뭐 있어요? 식신운이죠. 그죠? 식신이 이렇게 떴으니까 이제 자기 사주가 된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처음엔 이 여섯 글자만 놓고 봤을 때는 여기에 치여서 위에 있는 형한테 치여서 자기 뜻을 못 밝히는데 마지막에 나가니까 자기의 인생을 이렇게 살아가는 이렇게 운이 됩니다. 그래서 기사가 이렇게 좋아서 기사도 한번 정통과 적포의 용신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정통으로 잡아보면은요. 정통으로 잡아보면 아직도 기가 약하지가 않습니다. 기가. 아니, 갑이 이렇게 약하지가 않아요.
갑이 약하지가 않기 때문에 여기서 빼주는 게 뭐다? 이 병과 사가 됩니다. 그러니까 병과 사 중에서 화가 뭐다? 용신이다. 그 다음에 적포용신으로 보니까 뭐다? 적포용신으로 보니까 목화도 좋고 금수도 좋다. 근데 금수운이 오면 더 좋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여기서 주공이 뭐냐? 사도 주공이 되고 인도 주공이 됩니다. 그러니까 부모 형제도 잘 만나고 뭐 저기 좋고 자기 뜻도 하고 자기 자식도 잘 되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에서 정통용신과 적포용신을 봤고요. 똑같이 여기서 여기는 몇 살부터 시작하느냐? 2살부터 시작하고 여기는 뭐부터? 10, 여기는 10, 11, 21 이렇게 나가는 거고, 여기는 2, 12, 22 이렇게 나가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보면 전체적으로 다른 건 별로 볼 게 없어서 여기서 기사 하나 보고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3월 1일 날은 무슨 저기 기사 시간은 몇 시냐? 9시 오전입니다. 오전 9시 30분부터 11시 30분까지 요것이 시간이 되고요. 오시니까 11시 30분부터 1시 30분, 이거는 정오입니다. 이거는 오전이고요. 자, 29일하고 3월 1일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